안녕하십니까, 골프인사이드입니다. 한국 프로골프 투어가 올해 시드권자의 내년 시드보전 방침을 고수하겠다고 합니다. 이사회의 잘못된 결정이라는 걸 강조하면서도 번복할 수 없다는 단호한 입장입니다. 번복 불가 이유는 황당하게도 변경하지 않기로 결의했기 때문이랍니다. KGT 이사회는 지난 5월 6일부터 7월 15일까지 4차례 개최됩니다. 첫 이사회에서 코리안투어 성립 기준과 QT 운영 방안 등을 통과시킵니다. KGT 관계자는 1차 이사회에서 코리안투어 성립 기준과 그에 따른 QT 운영 방안을 논의만 했지 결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2차 이사회 안건이 코리안투어 성립 기준 변경입니다. 1차 이사회 때 투어 성립 기준을 논의만 했다면 2차 이사회 코리안투어 성립 기준 변경은 불가능합니다. 또 시즌 개막을 코앞에 둔 3차 이사회에서 코리안투어 성립에 따른 시드 부여 기준을 마련하지만 대회 개막과 함께 선수들의 불만이 폭발하자 4차 이사회를 열고 투어 성립에 따른 시드 부여를 수정합니다.
풀시드를 받아서 올라왔는데 왜 다르게 취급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답을 협회에다 달라고 했거든요. 근데 협회에서는 하는 말이 그냥 좋은 성적으로 열심히 쳐라 이 말밖에 안 하더라고요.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는 제시를 안 해주고.
1년 동안 2부 투어를 뛰면서 통합 포인트 성적으로 코리안투어 시드를 받은 선수에 대한 KGT 유권 해석입니다.
해외 사례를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선수에서 진정하게 풀시즌 뛰어서 또 들어온 게 아니지 않냐. 그 논리로 얘기를 했던 거고. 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제 그 규정이라고 했을 때는, 예, 시드권, 그 리랭킹 미 대상자는 풀시드권으로.
이사회 과정이 잘못되었고 번복 불가라는 주장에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KGT 4차 이사회 안건은 코리안투어 성립에 따른 시드 부여 수정입니다. 그런데 KGT는 코리안투어 개막 이틀 전 홈페이지에 충격적인 공지를 올립니다. 2020 KPGA 코리안투어 운영 방안 안내입니다.
2020 KPGA 코리안투어 시즌이 전 세계적으로 유례없는 규모의 전염병으로 인해 상당수 대회가 취소 및 연기되는 상황을 맞이해 기존 2020 코리안투어 시드권자 보호 및 2021 코리안투어를 희망하는 선수들의 기회 부여를 제공하기 위해 아래와 같이 투어 이사회에서 결의하였습니다. 1. 2020 코리안투어 대회수와 관계없이 2020 코리안투어 시즌 종료.
그러니까 투어 이사회가 처음에 존재하는 목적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투어와의, 그러니까 협회와의 분리, 이제 협회는 이제 PGA처럼 그런 회원 관리 일을 하고 투어는 그 투어에 관련된 일을 하자라고 한 건데, 이렇게 독재를 할 거면 분리하는 이유가 없죠. 그럼 회장을 따로 뽑아야지. KPGA 따로, KGT 따로 해서 이렇게 아예 분리를 하든가. 이도 아니고 저도 아니고 애매한 사람들이 지금 권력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그 사람들도 어떻게 선출된지 저희가 몰라요. 투어 이사들도. 그 투어 이사의 선출 기준도 모르고 어떻게 뽑혔는지 무슨 조건으로 뽑혔는지도 모르는데 그 사람들이 그런 권력을 휘두른다? 그거는 좀 안 맞지 않나.
KGT는 6월 18일 2차 이사회에서 코리안투어 성립 기준을 변경하고 6월 27일 3차 이사회에서 코리안투어 성립에 따른 시드 부여 기준을 확정합니다. 그런데 개막 이틀을 앞두고 시즌 종료를 공지한 겁니다. KGT가 코로나19로 시즌 종료를 선언했는데 4차 이사회를 열어 2부 투어 포인트 순위 10위까지와 QT 우승자를 제외한 시드 부여 수정안을 내놓습니다.
시즌 종료가 무엇을 뜻하는지 모르는 이들이 KGT를 운영하고 있는 한심한 상황입니다.
얘기하는 비전들은 다 보면 해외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 뭐 PGA 투어에서 이렇게 한다, JGTO에서 이렇게 한다, 아시안 투어에서 이렇게 한다. 근데 그렇게 하는 거는 걔네도 그만큼의 이유가 있고 누군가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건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누군가 분명 손해를 봐. 항상 누군가 피해가 생겨. 그러면 뭔가 중간에 잘못됐다는 거죠. 그게. 누군가 이윤을 챙기려고 하니까 이윤을 챙기려고 하니까 손해가 생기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독립된 기구라고 하기보다도 지금 뭐 애매해요. 이도저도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그거지. 비전은 외국을 따라가고 싶은데 현실은 시궁창인 거지.
2020 시즌 코리안 투어는 종료를 선언했기 때문에 이후 대회에서 거둔 성적과 기록은 공식적으로 반영될 수 없습니다. 제네시스 대상과 상금왕은 시즌이 성립돼야 시상할 수 있습니다. 이사회가 결정하고 KGT가 공지한 시즌 종료 시점 이전엔 코리안 투어가 단 한 차례도 열리지 않았기 때문에 대상 시상식을 개최할 수도 없고 특전을 줄 수도 없습니다.
저희 그 시합 시작하기 전에 올라온 거 보면은 2020 시즌은 종료됐다라고 나왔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시즌을 종료하고 나머지 시합 개수에 있어서는 약간 보너스 개념.
여러분은 KGT의 주 수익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회원 선발전 등 각종 참가비입니다. KGT는 주식회사지만 준회원 선발전만 빼면 한 해 수십억 원의 수익이 KPGA 회원으로부터 발생합니다. 회원들의 쌈짓돈으로 임직원의 봉급을 주고 운영합니다.
11개씩이나 해놓고 시드를 이어받는, 아니 이월 하려면 통째로 하든가. PGA 투어나 JGTO처럼 아예 QT까지. 그럼 Q스쿨도 하지 말고. 근데 Q스쿨 하자니 협회에 돈이 없잖아. 그래서 Q스쿨 하는 거잖아요 지금. 안 봐도 다 보이죠. 뭐 공지가 필요 없지. 하는 거 보면 다 보이잖아요. 이거 QT를 왜 하는지, one day를 왜 하는지. 그게 눈에 뻔히 보이는데 그걸 공지를 안 하고 자기네들끼리 에이 모르겠지 하고 시시거리고 있는 건데 그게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요. 요즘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 지금 회장님만 제일 고생하고, 근데 지금 뭐 정확하게 누가 이 안내를 쓴지 모르겠지만 그 몇몇 사람들이 이 사람들 목숨 가지고 장난을 치니까.
KGT는 대상 시상식 등 각종 시상에 기업이 지원하는 후원금 4억 원과 회원 선발전 참가비와 입회비 및 QT 참가비, 여기에 2부 투어 참가비 등 수십억 원의 수익을 남기기 위해 회원을 기만하고 후원기업을 속인 겁니다.
KGT 주식 100%가 회원들이 설립한 한국프로골프협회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KGT 소유주는 회원 모두입니다. 그런데 KPGA와 KGT의 근간이라 할 수 있는 코리안투어 시즌 종료를 결정하는데 KGT 대표이사가 의장인 투어 이사회 몇 명이서 깜깜이로 확정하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반발이 거세지자 규정을 고치기는커녕 공지만 삭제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렸습니다. 코로나19가 극성을 부리던 지난봄 구자철 회장은 올 시즌을 성립시키겠다고 10억 원이나 개인 대출을 받아 코리안 투어에 투입했습니다. 또 KPGA 관계자에 따르면 KGT 예산 약 8억 원 이상이 코리안투어 대회 운영비에 투입되었다고 합니다. 시즌 종료를 공지했기 때문에 지난 10개 대회는 이벤트 대회로 볼 수 있는데 단지 이벤트를 위해 수십억 원을 쏟아 부은 겁니다. 구자철 회장은 KPGA 18대 회장 당선자 시절부터 수익이 발생하는 대회를 만들겠다, 또 협회 자금을 투입하는 대회는 하지 않겠다고 공언했습니다. 그럼에도 자신의 말을 뒤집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코로나19 확산에도 코리안 투어를 정상적으로 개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KPGA를 성장과 발전으로 견인할 수 있겠죠. 투어 이사회는 코리안 투어와 후원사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드보전은 절차와 규정에도 맞지 않을 뿐더러 보편적인 상식에서도 벗어났습니다. 투어 이사회는 기득권 지키기가 아니라고 하지만 누가 봐도 자기 밥그릇만 챙긴 겁니다. 시드보전은 명분을 상실했습니다. 그들 말대로 KPGA와 코리안 투어를 위한다면 지금이라도 빗나간 규정을 원위치시켜야 합니다. 골프 인사이드 첫 방송이 나가고 회원으로부터 변호사를 선임해 법적 절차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회원 모두가 현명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